안녕하세요 여러분. Stress Free Life 보건학 박사 박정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단순하지만 매우 강력한 면역을 높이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순에 로체스터 대학교 심리학자인 로버트 아드 박사와 니콜라스 코엔 박사는 쥐들에게 구역질을 일으키고 또 면역을 떨어뜨리는 사이톡산 약물을 단 사카린물에 녹여서 계속 주입시키면서 조건 반사 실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약물이 없이 사카린물만 주어도 쥐들은 구역질을 하였습니다. 그래도 강제로 계속 먹였더니 놀랍게도 사카린물에 의해서 쥐들이 모두 죽어버린 것입니다. 쥐들이 사카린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약물 부작용으로 알려진 면역계의 파괴작용이 일어난 것입니다. 아드 박사는 이 이상한 우연하게 발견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것이 Psychoneuroimmunology, 즉 줄여서 피엔아이, 즉 정신신경 면역학의 시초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신경계를 통해서 면역에 영향을 주는 것을 연구하는 그런 학문이죠. 단순히 사카린물만 마시고 죽어버리다니 쥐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람은 어떨까요? 미국 성인 삼만 명을 대상으로 팔 년 동안 시행된 한 연구 결과입니다. 똑같이 그 전해에 스트레스를 경험했지만 스트레스가 건강에 아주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대답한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건강에 적게 영향을 미친다고 대답한 사람들보다도 무려 사십삼 퍼센트나 더 많이 죽은 것입니다. 이 연구는 특히 스트레스 그 자체가 아닌 스트레스가 건강에 해롭다 하는 그런 믿음이 그러한 차이를 만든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팔 년 동안 전체적으로 약 십팔만 명의 미국인들이 사망하게 되었다고 추정하였습니다. 스트레스가 내 건강을 나쁘게 한다 하는 그런 생각이 면역을 떨어뜨리고 사람들이 죽게 만든 것이죠.
에이즈와 유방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여러 연구들은 자신의 병이 더 악화될 것을 예상한 환자들이 실제로 더 병이 악화되고 조기 사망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와 반대로 자신의 병에 대해서 비현실적이고 낙관적인 환상을 가진 환자들은 정신적으로 또 신체적으로 악화되지 않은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자신의 상태를 사실보다 낙관적으로 보는 이런 현상을 긍정적 환상, 즉 positive illusion 또는 positive delusion이라고 부르죠. 기적적으로 치유되는 그러한 사례들을 보면 이렇게 긍정적인 환상을 가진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질병에 대해서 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두려워하십니까? 앞날에 대해서 두려워하십니까? 만일 그렇다면 면역이 정말로 약화되어서 질병에 걸리기 쉽고 악화되기 쉽습니다. 그와 반대로 난 건강하고 튼튼해, 어떤 것이 와도 문제가 없어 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러시면 그렇게 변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바라보고 믿는 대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생각하는 자화상대로 우리 몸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원리를 잘 활용하셔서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